안녕하세요. 정비사 브라이트입니다. 오늘은 저희 시청자분께서, 강원도의 힘이라는 시청자분께서 유리창을 내리고 올리고 내릴 때 이 유리창에서 끼끼 하는 소리가 난다는데, 제가 정비를 하면서 경험을 바탕으로 그거에 대해서 어디서 소리가 나는지 제가 그 차를 안 봐서 확실하게 진단을 할 수 없지만은, 약 제가 정비의 경험으로서 자동차의 유리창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원리를 바탕으로 가정하자 보면 약 세 군데에서 소리가 날 것 같아요. 딱 정확하게 그분한테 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유리창을 내리고 올릴 때 과연 어디서 소리가 나는지 또 어디서 가능성이 있게 소리를 만들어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그럼 차 유리창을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원인은 어디냐? 가능성 원인은 지금 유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자, 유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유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사이를 보시면은 안쪽에는 도어 트림하고 연결된 weather strip 고무 같은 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바깥쪽에 보시면은 바깥쪽에 한국 정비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은 뭐 눈썹 몰딩이라고 그렇게도 얘기하는데, 영어로 정확한 표현은 outsider weather strip이라고 합니다. Weather strip. 어떤 weather이 환경이잖아요. 계절 그런 뜻인데 봄, 여름, 가을 어떤 계절의 환경에도 유리하고 이 바깥에 환경 춥고 덥고 하는 그 사이를 이 고무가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소리가 어디서 나냐? 주로 많은 경우는 차를 바깥에 오랫동안 세워놓다 보면은 먼지가 쌓이게 돼요. 자, 한번 보세요. 이 차가 지금 차를 안 탄 지 꽤 오래됐는데 이 먼지가 많이 쌓여 있죠. 유리창에도 그렇고 먼지가 이렇게 많이 쌓여 있는데 지금 이 차는 자주, 자주 사용하는 차고 저쪽에는 사용하지 않는 차인데 지금 몇 달 세워놨어요. 자, 보시면은 이 weather strip이라는 게 이 고무가 보시면은 근접 촬영 보시면은 그냥 고무가 아닌 고무에 보푸라기 있죠. 보푸라기, 실 보푸라기처럼 그것을 그런 보푸라기 타입의 weather strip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푸라기 타입의 weather strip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 뭐냐? 유리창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이 마찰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 놨는데 이 보푸라기의 고무 같은 게 마모됐을 경우에 소리가 날 수도 있지만은 바깥에 오랫동안 세워놔 보면 미세한 모래가루 있죠. 모래가루, 돌가루, 모래가루. 먼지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거의. 근데 모래가루 같은 거 좀 굵은 게 여기 사이에 끼어서 stuck 끼어 있을 때 이 유리창이 올라가면서 마찰음을 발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유리창을 완전히 내리고 여기 사이에 있는 먼지와 보푸라기를 에어로 불어서 청소해 주세요. 이게 첫 번째 원인인 것 같아요. 많은 경우 첫 번째 원인. 자, 안 그러면 유리창을 내리고 우리 집에는 에어 컴프레셔가 없다 그러신 분들 유리를 완전히 내리고 이 사이 발 보세요. 유리 안쪽하고 바깥쪽 사이 고무 weather strip 있거든요. 여기 사이를 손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그럼 부드럽게 보푸라기가 느껴져야 되는데 먼지가 지금 많이 느껴지면 여기에서 이 보푸라기가 빨리 마모되기도 하고 소음이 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여기를 걸레 같은 걸로 좀 닦아주시고, 에어 컴프레셔가 없다면은, 에어 컴프레셔가 있다면은 여기를 닦아준 다음에 또 에어로 안쪽 바깥쪽을 깨끗이 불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첫 번째 원인입니다. 보시면은 제 지금 차량을 기꺼이 도어 트림을 탈거를 했습니다. 영상 촬영을 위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자, 보시면은 이쪽은 실내죠. 실내인데 이 아까 말씀드린 weather strip inner side하고 outside, 바깥쪽 것이 있는데 안쪽의 것을 한번 탈거한 김에 보여드리겠어요. 이게 디자인이 이거 이렇게 안쪽 weather strip 몰딩이 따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이 도어 트림하고 일체형으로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 차종에 따라 틀리지만은 뭐 원리는 비슷하니까 보시면은 햇볕으로 좀 나갈게요. 안 보이니까. 자, 보시면은 이게 매일매일 타고 다니는 차인데도 여기 보시면은 먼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초점이 맞춰졌네요. 보시죠? 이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쌓여 있어요. 이 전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보시면은 유리하고 지금 닿는 면이라고 그랬죠? 유리하고 닿는 면. 여기에도 지금 먼지가 어마어마하죠. 자, 이렇게 먼지가 쌓이다 보면은 먼지는 별로 소음이 안 나는데 미세한 돌가루가 유리하고 마찰을 일으켜서 소리가 날 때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 차도 다 이럴 거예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더러워요. 근데 바깥쪽에 치가 더러우면 이해를 가겠는데 지금 안쪽에서 뜯은 것이란 말입니다. 이게 안쪽도 이렇게 먼지에 의해서 어마어마하게 더럽다는 거. 자, 요것은 먼저 말씀드린 것이고 weather strip 안쪽 바깥쪽에서 소리가 날 수 있다. 두 번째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유리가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있죠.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요것은 정확한 영어, 한국에서는 이게 뭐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유리고무라고 그렇게 유리고무라고 그러기도 하는데 정확한 영어 표현은 glass run channel이라고 합니다. Glass run channel. 그게 뭐냐? 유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런, 움직이는 채널. 채널이 영어로 운하예요. 물이 흘러가는 운하인데 운하처럼 깊게 파여 있는 유리가 올라가 내려가 하는 그것이라고 그래서 부품이라고 그래서 glass run channel인데, 요것은 차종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요 고무가 요만큼 내려오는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이만큼 내려오는 것도 있습니다. 요 이쪽에는 아마 길게 내려올 것 같아요. 근데 이쪽에는 유리 door latch가 있기 때문에, 도어 락이 있기 때문에 요만큼 짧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걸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빼는 경우에는 유리 도어 트림하고 몰딩을 빼면 쉽지만은 빼지 않고도 탈거하는데, 이것을 위로 한번 잡아 뺄게요. 지금 한 손으로 하니까 좀 어렵긴 한데 잠깐만요. 이것을 두 손으로 잡고요. 잡고 안쪽으로 좀 당기면서 빼시면은 이게 나오죠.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글라스 런 채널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이것도 제품에 따라서 약간 완전한 고무가 아니라 약간 유리가 부드럽게 올라갈 수 있게끔 미세하게 어떤 코팅을 해놨습니다. 어떤 차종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weather strip의 경우처럼 보푸라기 코팅을 되어 있는 차종도 있고, 아니면 유리에 이런 고무는 어떤 딱 밀착형이잖아요. 밀착이 되지 않고 부드럽게 올라가게 되게끔 고무에 코팅이 되어 있는데, 그 보푸라기라든가 코팅이 마모가 되면은 유리가 잘 안 올라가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더럽잖아요. 지금 이물질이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이 이물질이 쌓이게 되면 여기서 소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로 이 weather strip을 청소할 때 이것도 같이 깨끗이 청소해서 불어내 주시면은 소리 날 수 있는 범위를, 소리 날 수 있는 원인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이 두 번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리 기어와 유리 레귤레이터 그게 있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끼울 때도 지금 잘 보세요. 그래서 앵글을 좀 맞춰 놓고 밑에 부분을 끼우고 이렇게 누르면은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쪽은 더 길게 되어 있는데 잘 안 들어갈 경우에는 여기 내부 쪽에 실리콘 그리스, 실리콘 스프레이 있죠. 그걸 뿌리고 누르게 되면 넣으면 더 잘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리 기어를 한번 봐봅시다. 요 안쪽에 있는 거. 자, 이제 세 번째로 마지막 가능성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말씀드렸듯이 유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제가 정확한 그 차를 보면서 또 재현을 해봐야 정확한 원인을 알겠지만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오늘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세계 어느 차랑 마찬가지입니다. 자, 유리창을 오르락 내리고 오르고 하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유리 레일이 있죠. 이렇게 레일을 타고 유리가 글라스 런 레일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양쪽에 있다고 그랬죠. 저쪽 안에도 이렇게 타고 내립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outside weather strip 눈썹 몰딩 거기에서도 깨끗이 청소를 했고, 그 다음에 글라스 런 이쪽에 양쪽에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것도 청소를 했고, 그런데도 소리가 나고 아니면 진단할 때 안쪽에서 소리 난다 그러시면은 보시면은 유리 기어를 타고 유리가 이렇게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유리 기어가 보시면 여기에 구리스가 거의 말라버려서, 지금 잘 보세요. 유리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유리 기어 레일, 철판 레일을 타고 유리 기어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요 레일의 그리스가 말라버리면 소리가 날 수도 있고 먼지가 많이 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 레일을 움직여주는 와이어가 있어요. 와이어가 잘 보시려나? 네, 카메라만 넣어 볼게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와이어가 있는데, 와이어가 보이시죠? 와이어가 안 보이나? 이 유리, 자, 지금 내가 카메라에 담기 위해서 flashlight를 차 안에 지금 설치를 했고요. 와이어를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안쪽에 이 유리를 잡아주는 브라켓이 여기 보이시면 와이어가 있죠. 와이어. 이 와이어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와이어도 말라버리고 이물질이라든가 구리스라든가 그런 게 말라버려서 윤활이 안 된다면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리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기어, 그 다음에 와이어, 그 다음에 심하면 이 모타, 유리 모타에서 소리가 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유리 모타에서 이렇게 소리 나는 경우는 거의 못 봤는데, 유리 와이어가 끊어졌다든가 혹은 와이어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곳에 윤활이 안 돼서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지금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잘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가능성 원인이 세 가지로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 뭐 더 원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차를 직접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은 차를 운행하시면서 뭐 수입차든 국산차든 뭐 트럭이든 어쩌든 차든 간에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창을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소리가 좀 난다면은 첫 번째 유리창 weather strip, 그 다음에 안쪽에 glass run 채널, 그 다음에 유리기어 쪽에 어떤 윤활유라든가 어떤 이물질이라든가 그걸 청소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어로 불어주시면 좋고, 없으면 이렇게 마른 걸레로 닦고 손으로 윤활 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저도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집에서 정비를 자주 하지 않다 보니까 에어총도 없네요. 지금 에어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